그래서 거실에 있는 친구들도 영상에 담아봅니다. 여기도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이 다 들어왔어요. 비가 너무 온다 그래서 얘네들 여기 리갈기에 캔디플라워, 여기 라임 제라늄, 랜디 이런 애들을 내놨었거든요. 이렇게 얘네들 비 너무 많이 맞아서 오늘은 들여놨답니다. 아, 요 친구는 라임 제라늄인데요. 요 라임 제라늄을 친구한테 하나 나눔 받아 갖고 와서 이렇게 좀 자란 거 잘라서 외목대를 만들었거든요. 지금은 나무가 됐어요. 나무. 이렇게 이렇게 나무가 됐어요. 근데 제가 계속 웃자라기만 하니까 순을 많이 쳐줬더니 올해 꽃을 어, 세 송이 달린 거 꽃대 하나 올렸답니다. 이 꽃이 참 예쁜데, 아, 그리고 제 계속 웃자라는 아이로 제가 가지치기를 해서 만든 아이가 여기 바구니도 하나 만들었고요. 외목대 만드는, 어, 과정이 얘네들은 지금 다 컸는데요. 어, 요렇게 요것도 만들었고요. 얘도 만들어가는 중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뻗은 가지 하나 잘라서 얘네들은 바로 꼽아도 그냥 요렇게 바로 삽목이 돼요. 뿌리 내려주고. 레몬제라, 레몬제라늄, 아, 잎에서 향긋한 향기가 나요. 요거 라임 제라늄도 향긋한 향기가 난답니다. 여기는 꽃도 참 예쁜 아이예요. 네, 얘네들도 다 들어왔고요. 제라늄 자리에 <laughs> 제라늄이 요거밖에 없어요. 다 없어졌어요. 이렇게 제라늄 자리에 이제 베고니아들이 지금 차지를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제라늄 조금씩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얘는 꽃도 예쁘게 피고, 엘름셋은 꽃도 너무 예쁘게 펴졌어요. 엘름셋. 이 아이는 보니페이스 버터플라이. 어, 밖에다 햇빛 났을 때 잠깐씩 내놨는데 요거는 잎에 물이 들고 있어요. 아유, 그나마 이쁜 짓을 한답니다. 그리고 얘는 스왑랜드 핑크, 얘도 아주 쨍쨍해지고 있어요. 잎도 커지고. 얘도, 어, 에어프르 스노우, 얘도 괜찮고, 얘도 얘는 꽃대가 생기고 있어요. 밖에다가 한두 번 날 좋을 때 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답니다. 얘는 스티브 사바. 아, 이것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제 제라늄의 계절이 오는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제라늄이 너무 많이 없어졌어요. 안 보이는 애들은 다 없어진 아이랍니다. 얘도 이제 잎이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밖에다 몇 번 내놨더니 날 좋은 날 햇빛 쬐었더니 이렇게, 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답니다. 그리고 새 잎도 나오고 있고, 새 잎, 새 잎들도 나오고 있고, 꽃도 한 송이 펴주고, 이렇게 꽃이 크지는 않은데 꽃대도 나오고 있고, 얘는 짱짱해요. 인디안 듀운 이렇게 예쁘게, 어, 이제 자기 계절이 왔다고 이렇게 예쁘게 잎을 찾아가고 있답니다. 이것도 피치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꽃대가 하나 나왔네요. 이런 건 잘라줘야죠. 더 예쁜 꽃 피라고 이런 건 잘라주고요. 음. 로즈버드 브라이스톤 얘도 괜찮고요. 로즈버드, 어, 종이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강한 것 같은, 같네요. 얘는 빌스잼 꼬맹이였는데 이렇게 자리 잡고, 얘는 파우더 퍼플한 아이인데 완전 요런 잎이었는데 이렇게 그린 잎으로 변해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디스팅션, 디스팅션도 제가 수형을 아예 다듬어서 잘랐어요. 어디 갔지? 이쪽에 잘랐어요. 얘도 친구도 괜찮고. 여기 가넷 로즈버드는 아예 수형을 다듬었답니다. 여긴 분갈이도 했고요. 이렇게 아예 수형을 다듬었어요. 꽃 지고 나면 얘도 다 잘라줘야 되겠어. 아, 이렇게 저희 제라늄. 그리고 얘는 베고니아들이 이제 제라늄 자리로 옵니다. 자꾸만. 네, 신밧드. 어, 신밧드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식물등 아래서 이렇게 잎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핑크빛이 돌고 여기는 빨간 줄이 이렇게 생기네요.
음, 이뻐라. 신밧드 너무 예뻐지고, 얘는 마큘라타. 마큘라타도 어우, 잎이 엄청 커져요. 얘는 이렇게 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베고니아. 그리고 얘는, 어, 카이언트라는 아이인데요. 요만한, 요만한 꼭대기, 어, 얻어다가 삽목한 건데요. 이렇게 굵은 외목대로 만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파리도 엄청 크고 카이언트라 그런지 커요. 카랑코에랑 달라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볼을 외목대로 해서 볼을 만들려고 생장점을 잘랐더니 이렇게 곁가지가 옆가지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참 이런 거 보면 신기하죠. 너무 예뻐요. 예쁘게, 너무 예쁘게 잘 자랐답니다. 음, 그리고 이 아래는 꼬맹이들 살아남은 아이들인데 걔 중에 인디안 듀니 이렇게 예쁘게 꽃을 펴주고 물도 들어가고 있답니다. 잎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에스더블유 부케, 어, 무름병이 온 아이들 잘라서 물에 담갔다가 뿌리 내려서 이쪽에다 정식을 해준 아이들이에요. 어, 이렇게 자른 애도 있고 물에 담갔다가 뿌리 안 내려서 그냥 여기다 다시 다듬어서 이게 질석이에요. 질석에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놨답니다. 세상에 얘네들은 허니우드 수잔인데 어쩜 잎이 이렇게 됐을까요? 이건 제가 뭘 잘못한 건지 완전 콩알만해졌어요, 잎이. 다시 질석에다 삽목을 해놨는데 저는 이 가을에, 가을 겨울에 질석에 삽목해서 백 퍼센트 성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다시 한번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얘네들 질석에다 삽목을 해놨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스웨디시 아이비, 스웨디시 아이비 계속 잘라서 삽목해가지고 이렇게 식구가 많이 늘었답니다. 이거는 예쁘게, 요거는 외목대 만드는 아이인데요. 포항 친구한테도 좀 보내주려고 계속 삽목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가 하는 카페에 거기서는 그냥 빛 없어도 이렇게 잘 자란다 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제 작품입니다. 하트. 하트를, 어, 지지대 만들었다가 여기다 쑥 휘어가지고 제가 커플, 커플을 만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꼽아 보았답니다. 너무 이쁘죠? 스웨디시 아이비. 음, 그리고 아, 여기 개운죽.
핑크밍스 두란타. 여기 또 여기도 뿌리가 좀 내려서 얘네들은, 어, 제라늄 여기서는 뿌리를 좀 받고 있어요. 조금씩 뿌리가 내려가지고 아예 좀 뿌리 내려서 심으려고 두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미칸, 필로덴드론 미칸이라는 아이인데요. 당근에서, 어, 너무 약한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그냥 다 잘랐어요. 밥을 좀 만들어 보려고. 미칸. 그리고 이쪽에는 베고니아 친구들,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베고니아 친구들이랍니다. 꽃이 더 진짜 많이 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지지대로 세워놨는데 여기도. 근데 여기에 타마야 핑크는, 어, 이렇게 하나 새로운 줄기가 죽순처럼 아주 쭉 올라왔답니다. 이렇게 타마야 핑크 죽순. 세상에 너무 예쁘게 쭉 컸어요. 그리고 연잎 베고니아, 연잎 베고니아 물을 줬더니 이렇게 탱글탱글 됐고요. 얘는 핑크밍스, 얼마 전에, 어, 너무 학다리 같아서 밑에 좀 잘라서 물에 담가 놨고요. 어, 새 순이 나고 있답니다. 이렇게 새 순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선물 받은 아이였는데 단의 여왕 이 년, 저희 집에서 이 년 됐어요. 근데 한번 줄기 잘라버리고 또 다시 새로 나는 거랍니다. 꽃 한번 피고. 단의 여왕. 얘는 스노우캣. 꽃은 다 시들어서 정리를 했고요. 스노우캣 무늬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화이트 아이스, 어, 화이트 아이스, 화이트 아이스. 얘는 베니고, 베니고라는 아이. 얘는 새잎인데 이렇게 쭈글거리게 나왔네. 끼어 있어가지고. 얘는 베니고. 지니 베고니아. 아우, 꽃이 좀 많이 생겼어요. 여기. 지니 베고니아 꽃이에요. 어, 여기는 타마야. 이렇게 삽목이. 그치. 그리고 요것도 타마야 삽목이, 핑크 삽목이. 여기는 페리윙크. 지니 베고니아 꼬맹이들. 여기 로즈, 로즈 베고니아. 아, 요런데 잎이 빨간 점이 매력이 있죠. 이렇게 로즈 베고니아.
그 다음에 얘는 마람이라는 아이, 얘는 이름이 없어요. 소개시켜드렸던 베고니아. 아, 여기 마란타. 마란타. 꽃이 피고 지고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키우진 베고니아, 얘는 타이거 베고니아. 비슷하면서 좀 달라요. 요즘 또 예쁜 짓을 하고 있는 아이가 있답니다. 마다가스카르 자스민. 셋, 넷, 다섯, 여덟 송이. 꽃 여덟 송이가 달렸어요. 아, 향기도 너무 은은하니 좋아요. 새줄기도 엄청 자라고 계속 칭칭 감아놔서 이렇게 마다가스카르 자스민 이 친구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답니다. 수경으로 놨다 뿌리 내려서 이렇게 심어준 아이인데 많이 자랐어요. 마다가스카르 자스민 활짝 피면 다시 한번 또 영상에 담아볼게요. 여기도 어, 두란타 산모기, 얘네들은 디시디아. 이쪽 창에 나비수국, 얘는 나비수국이에요. 나비수국 호야 인크라사타. 그리고 여기는 나비수국 산모기. 산모기가 잘 살고 있답니다. 여기도 나비수국 산모기. 여기서도 살고. 호야 인크라사타 여기서 창틀에다 내놔봤어요. 이렇게 요즘에는 아, 너무 뜨겁지 않고 이래서 이렇게 나비수국이랑 호야 인크라사타 창틀에서 있고요. 얘는 대명석국. 대명석국 저랑 한 사 년째 살고 있는 아이인데요. 몸집이 세 배로 늘어서 이렇게 분촉을 해서 두 개로 나눠 놨답니다. 이렇게 새 촉이 올라오곤 하는데 꽃은 제가 한 번도 못 봤답니다. 그리고 저희 고드세피아 수형 정리를 했고요. 분갈이까지 해줬더니 몸살을 좀 하다가 이렇게 다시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제가 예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순둥순둥 잘 자라는 아이들. 얘는 히메몬스테라, 히메몬스테라 이렇게 천장 찍고 저렇게 옆으로 넘어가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 지지대를 코코봉 위로 올라갔네요. 이렇게 요거는 우리 아들 결혼하면 줄 거예요. 이렇게 히메몬스테라랑 또 예쁘게 자란 여기 엔젤스킨도 예쁘게 키워서 키우겠다 그러면 줄 거예요. 얘네도 주려고 했는데 잎이 빛이 부족한지 왜 이렇게 동그랗게 안 펴지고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이렇게 이상하게 나고 있어서 얘는 생각 중입니다요. 그리고 요것도 물방울 페페 필로덴드론 판두리폼 새 잎이 났어요. 새순 새순이 났는데 기는 없이 이렇게 났어요. 그리고 조그만 아이에서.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잎이 이렇게 크게 세 장 이거 다 잘렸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줄기가 나서 이렇게 잎이 한 장, 두 장째부터 이렇게 토끼 귀를 달고 잎이 나오고 있답니다. 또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잎이 너무 예쁘고 크게 너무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 엔젤스킨도 이게 너무 예뻐요. 제 손바닥 마냥 어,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세상에. 진짜 예뻐요. 이거는 칼라디움 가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잘 살고 있답니다. 여기 또 나오네요. 순이 이렇게 잘 살고 있답니다. 요거 연습 삼아 키워서 더 좀 다른 애들 예쁜 아이 데려올까 그랬는데, 아, 칼라디움은 패스. <laughs> 그냥 요렇게 잎, 잎이 예쁜 아이들. 요건 제가 이 판두리폼 잘라서 이렇게 다 뿌리 내려서 심은 건데 요렇게 옆으로 새 촉이 나오고 있답니다. 요렇게. 얘도 얘는 생장점을 자른 건데 나오는 그 다음 잎부터도 바로 이렇게 토끼 귀가 나왔거든요. 이 얘네들은 이렇게 그냥 스킨답서스 같은 이파리 이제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 아마그리스 이것도 잘 자라고 있고 여기서 새 촉이 생겼어요. 너무 귀엽게. 요 잎맥이 너무 예뻐서 이건 제가 키우고 싶었던 아이인데요. 아마그리스. 얘는 어머, 뿌리도 나네요. 공중 뿌리도 이렇게. 어, 이번엔 기다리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판두리폼. 그리고 얘는, 어, 필로덴드론 버럴막스. 버럴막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리고 얘는, 어, 필로덴드론 버럴막스 바리에가타. 얘는 너무 예쁘죠? 얘는 너무 예뻐요. 어, 잎 좀 뭐 새로 나온 잎. 이건 절반 정도 됐었는데 절반은 자랐어요. 아, 너무 예뻐. 이렇게. 그래서 희귀식물은 이렇게 몇 종 그냥 키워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판두리폼도 잘 자라고. 음. 이제 잎이 많이 커졌어요. 조금 했었는데 요만해가지고 이거 언제 자라나 요런 것들이 데리고 와가지고는 음, 어, 세상에 이렇게 잎이 이뻐졌어. 어, 그리고 방 창가에서 자라는 이렇게 호야. 얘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호, 호야 임페리얼이에요. 여기에 그 기둥 나무까지, 이게 이 기둥에서 이 가지에서 다 잘라서 완전 대품이었는데 대물이었죠, 대물. 그랬는데 여기서 가지들을 다 잘라서 뿌리 내려서 다시 이렇게 살린 아이랍니다. 이렇게. 근데 이 원 가지에서도 줄기에서도 이렇게 가지들이 나서 지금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요 골드 하트 호야. 얘는 조금 진상입니다. 진상. 이쁘게 안 나오고 이렇게 어, 못난이로 나온 잎 따주면 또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요. 아, 잎이 왜 이렇게 다 오그라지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분갈이를 좀 해주긴 했는데 커플 하트로 이렇게 구부려서 꽂아봤답니다. 그래서 호야, 창틀에서 자라고 있는 호야예요. 아, 그리고 이쪽 방 창틀에는 아, 막실라리아난 소태산목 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뿌리 내려 가지고 얼마 전에 여기다 이렇게 바크로 정식을 해줬어요. 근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물을 줄 때는 이렇게 바크에 심어놓은 아이 물을 줄 때는 그냥 저는 여기까지 물이 차게 해서 푹 담가서 반나절 정도 둡니다. 물 시컨 올릴 수 있도록. 얘도 뿌리는 아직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수태삽목해서 이 아이도 얼마 전에 한 아이도 잘 있고요. <laughs> 얘는 삽목한 아이인데 수국, 댄스파티 수국인데 제가 비를 너무 창틀에 놓고 맞췄나 봐요. 이렇게 됐어요. 비를 많이 맞아서. 아우, 미안해라. 진작 들여놔 줄걸. 삽목이 잘 컸었는데 꽃도 폈었는데 이 꼬맹이가. 음, 그리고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킹로즈.
이렇게 다른 방 창틀에서 자라고 있는 막실라리아난이에요. 이렇게 얘네들도 영상에 담아봅니다. 확장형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 저희 반려식물 친구들을 영상에 담아 보았고요. 모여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쪽에는 이렇게 초록이 존, 이렇게 이쪽에는 제라늄 존이었는데 지금 베고니아가 한 자리 딱 차지하고 있고요. 이쪽은 베고니아 존. 아, 깜깜한 밤이지만 저희 거실 정원에 한번 놀러 오셔요. 어, 다음에 또 꽃이 활짝 피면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